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복잡한 관계에 놓인 변수 간의 미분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고등학교 교육과정 미적분 과목의 내용 중 합성함수의 미분, 역함수의 미분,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 음함수의 미분 이렇게 총 4개의 단원이 한 번에 사용되기 때문에 이 단원들에서 다루는 미분 개념을 익힌 후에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 영상의 결론에 다다르기 위한 준비 작업을 진행할게요. 보시는 화면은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설명하고 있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저는 이 식을 조금 변형해서 써보려 합니다. 빨강색 표현처럼 말이죠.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보이시나요? 혹시 이렇게 바꿔서 쓴 이유가 무엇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네. 윗줄의 검정색 표현과 달리 아랫줄의 빨강색 표현은 각 함수의 정의역이 드러나도록 문자 u를 사용해 표현한 것입니다. 보시는 화면 첫 문장에서 설명하고 있듯 f라는 함수는 정의역 원소를 u라는 문자로 표현하고 있고 g라는 함수는 정의역 원소를 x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 표현을 그대로 쓴 것입니다. 물론 u를 대신해서 gx를 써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표현하면 f 함수의 정의역이 무엇인지가 시각적으로 드러나지 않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변수 간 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고 이를 바탕으로 미분을 계산할 것이기 때문에 윗줄의 검정색 표현 대신 아랫줄 빨강색 표현처럼 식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그냥 이렇게 초록색 표현처럼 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는 것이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가지는 의미를 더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고요. 함수를 그냥 f 또는 g라고만 쓰는 것이 어색한가요? 하지만 우리는 그 옆에 괄호를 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괄호 안에는 당연히 그 함수의 정의역에 속한 값을 써주면 되니까요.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상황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u는 3x, y는 5u라고 합시다. g라는 함수는 x가 1만큼 변할 때 u가 3만큼 변하는 함수입니다. F라는 함수는 u가 1만큼 변할 때 y가 5만큼 변하는 함수이고요. 그럼 두 함수를 합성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X가 1만큼 변할 때 15만큼 변하는 y를 얻게 됩니다. 이때 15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온 것인가요? 바로 f와 g 두 함수의 기울기를 곱한 것입니다. 이는 복잡한 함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 함수의 합성에서는 합성함수의 기울기가 각 함수의 기울기의 곱으로 표현되듯 곡선 그래프를 가지는 함수에서는 접선의 기울기끼리 곱하는 상황을 생각하면 되죠. 그것이 우리가 배운 합성함수의 미분의 의미입니다. 변화율에 대한 이 아이디어를 조금만 더 확장하면 역함수의 미분이 갖는 의미도 쉽게 설명이 됩니다. 방금 g라는 함수는 x가 1만큼 변할 때 u가 3만큼 변하는 함수였는데요. 그럼 반대로 u가 1만큼 변할 때 x는 얼마나 많이 변하나요? 네. 3의 역수인 3분의 1이 됩니다. 즉 x는 3분의 u. 여기서 우리는 역함수 관계에 있는 두 함수의 도함수가 서로 역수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화면 왼쪽의 내용은 교과서에서 표현하고 있는 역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실제 교과서에서는 g, h가 아닌 f, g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오른쪽의 집합관계와 일치하는 표현을 위해 함수를 표현하는 문자를 다르게 썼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혹시 왼쪽의 미분 공식과 오른쪽의 집합관계에서 이상한 점을 찾으셨나요? 오른쪽의 집합관계를 보시면 h함수의 정의역은 u인데 왼쪽의 식에서는 h함수의 괄호 안에 x라는 기호를 쓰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 저는 이 영상에서 변수 간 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함수의 정의역의 문자와 공역의 문자를 구분해서 사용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의 집합관계를 기준으로 역함수의 미분법 표현을 아래쪽 표현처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g의 정의역은 x이고 함수 h의 정의역은 u이니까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확인한 두 가지 미분 공식을 같이 표시해볼까요? 방금 역함수의 미분법을 통해 h의 도함수와 g의 도함수는 서로 역수 관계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합성함수의 미분법에서 f와 g를 합성한 함수의 도함수는 f, g 각각의 도함수의 곱이라는 걸 확인했고요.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법 공식의 g'x를 h'u분의 1로 바꿔볼까요? 미분 공식에 익숙하신 분이라면 눈치채셨을 겁니다. 방금 식의 변형을 통해 매개변수를 이용한 미분 공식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요. X에서 y로의 함수를 매개변수 u로 표현했을 때 사용하는 공식이죠. 자, 그럼 이제 이 영상의 결론을 말씀드리기 위한 준비 작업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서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 첫째, 합성함수의 도함수는 합성 대상이 되는 도함수의 곱이다. 둘째, 역함수의 도함수는 원래 함수의 도함수의 역수이다. 셋째, 당연한 건데요. 도함수의 정의역은 원래 함수의 정의역을 따라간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복잡한 문제 상황을 접했다면 그 문제에는 적어도 3개 이상의 변수들이 존재할 겁니다. 여기서는 5개의 변수를 준비했는데요. 5개의 변수 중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2개의 변수 관계가 있을 겁니다. 늘 그래왔듯 여기서도 우리의 최종 목표는 x에서 y로의 함수의 도함수를 목표라고 합시다. 그리고 문제에서 3개의 새로운 변수 t, u, b와 함께 4개의 새로운 관계식 f1, f2, f3, f4를 알려줬다고 하죠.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점, 실제 문제에서는 정보를 제공할 때 함수의 정의역과 공역을 구분해서 화면의 표현처럼 x는 f1t, t는 f2u 이런 식으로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실제 상황에서는 대체로 y는 f1x, y는 f2x와 같이 기존에 우리가 함수를 표현하던 방식, 즉 정의역은 무조건 x, 공역은 무조건 y로 씌어진 함수를 줄 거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함수들 사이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x로 표현된 여러 변수들을 지금의 화면과 같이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함수의 관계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똑같이 x라고 표현된 것들 중 다른 의미를 가지는 것들을 구별해낼 수 있고요. 이들의 관계 역시 문제의 설명을 따라 쉽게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제시된 5개의 변수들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화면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f라는 함수를 만들 수 있는 합성의 구조만 생각하면 됩니다. x에서 y를 향하는 함수 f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f1의 역함수, f2의 역함수, f3, F4의 역함수 이 순서대로 합성을 해주면 되고요. 이들의 도함수를 각각 구해 곱해주면 그것이 바로 함수 f의 도함수가 됩니다. 이때 역함수를 합성하는 경우는 원래 함수의 도함수를 구해 분모에 넣어주면 되겠죠. 화살표의 방향을 보면 편합니다. 구하고자 하는 함수의 방향과 같은 방향의 화살표가 있으면 도함수를 분자에, 반대 방향의 화살표가 있으면 도함수를 분모에 쓰면 됩니다. 물론 각 함수의 괄호 안에 들어가는 값들은 각 함수의 정의역 원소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여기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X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를 미분했는데 도함수를 구성하는 식, 즉 우변을 보면 x가 아닌 다른 문자들로 식이 표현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정 x값에 대응하는 t, u, b에 해당하는 모든 값들은 이미 문제에서 제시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찾아낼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까지의 내용이 이해되셨나요? 아직 조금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이 방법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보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테니까요. 이 문제는 2022년 9월 모의고사 3학년 미적분 29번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시면 먼저 함수 f의 식이 주어져 있고 이를 이용해 g라는 함수와 그 역함수 h를 정의하고 있는데요. 일단 문제의 내용 중 fs의 값을 gt라 하자에서부터 시작해보죠. Gt는 fs라 할 수 있으니 먼저 2 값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을 y라고 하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s, t, y 이렇게 세 개의 변수가 등장합니다. 이 세 변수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우리는 함수 g의 역함수 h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문제에서는 함수 h를 ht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오른쪽 그림의 관계에 따라 t는 hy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때 h'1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h의 도함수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 할 텐데요. 오른쪽 그림을 통해 함수 h는 y가 정의역이고 t가 공역인 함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함수 h나 그 역함수인 함수 g의 식을 직접 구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변수 s를 활용하게 될 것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s와 y의 관계는 문제에 이미 드러나 있기 때문에 t와 s의 관계만 찾아주면 첫 단계는 해결입니다. 이때 t와 s의 관계는 문제의 초록색 밑줄 부분을 통해 설명이 되네요. 특정 점에서부터 곡선까지의 최소 거리를 찾는다는 것은 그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 중 곡선과 만나는 가장 작은 원을 찾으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점 t, 0과 점 s, fs를 잇는 선이 점 s, fs에서의 곡선의 접선과 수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림에 보이는 원과 곡선의 접점에서 구해지는 접선의 기울기와 초록색 점선의 기울기의 곱이 -1이 된다는 관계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t를 s에 대한 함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s가 정의역이고 t가 공역인 함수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이 함수를 k라고 할게요. 그럼 이제 함수 h를 미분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변수 t, s, y 사이의 관계를 확인해 주세요.
앞서 확인했듯 우리가 미분을 하고자 하는 함수는 정의역이 y, 공역이 t인 함수입니다. 이 함수를 표현하기 위해 우리는 함수 f의 역함수와 함수 k를 합성해 줄 수 있고요. 이를 미분하면 f'분 1과 k'의 곱, 즉 f'분의 k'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각 함수에 들어갈 값들은 당연히 각 함수의 정의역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우리는 ks의 식을 알고 있으니 이를 미분해서 화면의 식처럼 대입해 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y가 1일 때 s가 얼마인지만 찾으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리고 이미 y는 fs라는 식을 가지고 있죠. 문제 처음에 함수 f의 식이 나와 있으니까요. y가 1일 때 s의 값을 s0라 하고 방정식을 세우면 방정식에 s0는 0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값들을 대입해 줍니다. 최종 결과 값을 얻으려면 f의 도함수와 이계도함수가 필요하네요. 보라색 내용처럼 f를 미분해서 도함수와 이계도함수를 구한 다음 앞에서 얻은 값들을 모두 대입해 h'1은 3이라는 결론을 얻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는 미분법을 이해하셨나요? 다양한 미적분 문제들 중 지금 이 문제와 비슷하게 함수의 도함수나 그 역함수의 도함수를 식으로 한 번에 표현하기 힘들게 만들어 놓은 문제들의 경우라면 변수들 사이의 관계를 해석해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미분법 단원에서 배운 다양한 미분법, 그 중에서도 합성함수의 미분, 매개변수의 미분, 그리고 역함수의 미분, 즉 이번 영상에서 다룬 세 가지 미분법을 서로 다른 개념으로 분리해 생각하지 않기. 복잡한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미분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하게 될 것이고, 변수의 역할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합성함수의 개념이라 생각했던 것이 매개변수에 의한 표현으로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인연이 닿는다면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